네, 지금 추천 매물 84A 내부로 왔는데요. 확 트였네요. 앞에가 저 금정산도 보이고 우미린 제일풍경채 1차도 보고 조망권이 되게 좋습니다. 층수도 좋아서.
로얄동의 로얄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2차 커뮤니티 센터 앞에 나와 있는데요. 대표님, 지금 어느 정도 입주했어요?
네. 어제 확인한 결과 50% 이상이 지금 입주한 상태입니다.
아, 요즘 전세, 월세 매물이 귀하죠?
네. 지금 너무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서요. 74 타입은 전세 매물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84와 110 타입, 이제 33평과 43평 전월세 매물 그래도 남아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84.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빨리 나오셔서 한 번씩 보세요.
그렇죠. 지금 우미린 클래스원도 9월 15일에 입주니까 전세 매물 지금 구하실 분들 빨리 구해야지 조금 상승할 것 같죠?
네. 초반에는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전월세 매물이 굉장히 저렴한데요. 그 매물들이 지금 다 계약이 소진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월세 매물 굉장히 지금 가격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빨리 빨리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이 단지 내 상가도 이제 GS 더 프레쉬가 이제 5월 말부터 이제 공사를 해서 6월 달 안으로, 6월 말경 안으로 이제 오픈을 한답니다. 그러면 이 주민들이 좀 불편했는데 또 그 앞에 병원이나 치과, 소아과, 그다음에 뭐 JS프라자는 또 투썸 플레이스도 그 오픈해서 이제 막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좀 편의시설도 좀 나아지겠네요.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저희 입주민들이 생활이 편리하게 지금 하나둘씩 생기고 있거든요. 얼른 오세요.
그렇죠.
<laughs>
또 한 800m 거리에 신검단 중앙역도 6월 28일 개통을 하니까 좀 많이 나아질 걸로 기대를 하고요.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2차 7484 추천 매물 오늘 잘 설명해 주신다면서요.
네, 74 타입, 84 타입 내부 열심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지금 추천 매물 84A 내부로 왔는데요. 확 트였네요. 앞에가 저 금정산도 보이고 우미린 제일풍경채 1차도 보고 조망권이 되게 좋습니다. 층수도 좋아서.
로얄동의 로얄층입니다.
층입니다. 네, 소개 한번 하시죠.
84A 타입 우리 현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
A 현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쪽 지금 신발장이고요. 여기는 우산꽂이랑 되어 있는 신발장. 보시면 신축 내부답게 컨트롤러 전체 소등이랑 엘리베이터 호출 할 수 있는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여기는 옵션이 많은 세대입니다. 중문 되어 있고요. 네, 오른쪽으로 오시면 침실 3입니다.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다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에서 왼쪽으로 보시면 공용 욕실 되어 있고요. 욕조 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자, 두 번째 침실 보시면 침실 공간 붙박이장 빼면 우리 크기는 비슷합니다. 침실 3이랑. 거실과 주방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주방부터 보여드리면 냉장고장 이렇게 수납장이랑 해서 우리 럭셔리하게 하이그로시로 해서 되어 있고요. 디귿자 주방 형태로 인덕션과 오븐 되어 있고요. 사각볼도 되어 있고 우리 세탁실, 다용도실 보시면 창문도 나 있고요. 네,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우리 인기 구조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나 있어요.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우리 주부들이 수납 공간 바로 동선, 생활 동선 좋게 해놨고요. 여기도 침실이 있습니다. 지금 침실이 안방까지 4개고요. 욕실 2개입니다. 여기 침실은 지금 안방 드레스룸과 연결되는 문이 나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안방 지금 샤워부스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 너무 잘 돼 있죠? <laughs> 저는 이런 거 액세서리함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 이쪽에 지금 실외기실이 나 있습니다. A타입은 우리 사용하지 않는 안방에서 먼 공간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우리 실외기실 시끄럽지 않게 되어 있고요. 구조가 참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중문 되어 있고 우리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창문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요. 우리 환기 시키는데 너무 장점이겠죠. 84A 타입이었고요. 우리 매매로 나온 매물이고요. 총금액 지금 6억 2천 정도입니다. 로얄동 로얄층 빨리 잡으세요.